다 죽여버리면 저항할 것도 남지 않을 것이니라.
하지만 말이 안 통해.
다 날려버리면 되는 것이니라. <laughs> 가자! 스토리가 이어진다고? 몰라. 전에 거 하나도 안 해봤느니라. 그냥 후부키가 춤추면서 광고하길래.
여기야. 이쪽으로 와줘.
신병한테 하는 얘기 맞더냐? 너무 친절한데?
집합해라.
집합해라.
쓰레기들.
어? 너무하도다.
정렬.
처음 봤는데 쓰레기라고 부르는 것이더냐?
좋아.
초면이지 않더냐? 어?
251 베이스에 온 걸 환영한다. 너 어제까지 무슨 일을 했는지 말해보도록.
말해보도록.
취사병입니다.
취사병다. 써.
너무
너는 어떻지?
아, 이 몸도 물어보나? 그 대답 뭐야?
이제 됐다.
왜 이 몸은 안 물어봐?
정예병은 총을 쏴본 적도 싸움은커녕 제 몸 하나 쓸모없는 겁쟁이.
섭섭하도다? 아니 누가 봐도 다르게 생겼잖아. 혹시 시력 이상이 있지 않더냐? 저 정도로 눈이 안 보이면 군대에 있을 일이 아니도다.
바뀌는 건 없지. 참.
아니 왜 자꾸 한국말 하더라. 충성해야지.
침략자는 물러갔다.
Sir yes sir가 뭐야? 뭐 심지어 발음도 별로이니라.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아?
Sir, yes sir도 아니고 sir, yes sir 이게 뭐야? Yes sir, 칫솔, 마데카솔, 그레미카솔이더냐?
우리가 필요하다는 뜻이다.
영어를 쓸 거면 제대로 써야지.
정 없는 평온한 나날을 바라지.
<laughs> 완전 마데카솔 됐잖아.
우리 손에 알겠나?
대본대로 열심히 한 성우라서 죄가 없다고. 대본이 이상하다고 얘기를 하는 중인 것이니라. 대본이 이상하잖아.
문명은 붕괴 직전까지 몰렸다.
왜 sir yes sir야? 아니 왜 자꾸 서예서 거리는 거야?
여왕님 싸웁니까?
서예서라는 사람이 있을 법한데 혹시 서예서라는 사람이 저기 있으면 서예서 할 때마다 이병 서예서 해야 되는 것이더냐? 서예서 이병 서예서 이거 아니더냐?
총을 쏘는 네 놈들 같은 방아쇠 정도는 마음속
어? <laughs>
여왕님께서 드립을 다 해버리시면 저흰 무얼 해야
깊이 새겨라.
글쎄, 귀여운 이 몸을 감상하기?
하옵니까?
<laughs>
도시를
R1 버튼으로 백팩의 장비 사용. 아하. 아, 왜 안 맞아? <laughs> 왜 안 맞아? 아, 왜 런처 남았는데 발사 안 되더냐?
네 놈들은 병사가 될 거다.
어?
준비하도록.
아니지, 뭘 패급이야.
불법 침입자를 걱정 마라.
이 몸이 여왕일지언데 지금 여왕님한테 감히 저렇게 이놈들 저놈들 거리면서 어?
간단한 임무다.
쓰레기라 부르고 그러면 완전 무엄하지 않더냐. 완전 무엄하기 때문에 괜찮은 것이니라. 그리고 애초에 이 몸 헬다이버즈 시절에 어항관리병 하라고 얘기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이 몸은 어항관리병인 것이니라. <laughs> 불법 침입?
불법 침입자다. 저항하면 쏴라.
저항하면 쓰라고. 아직 저항 안 했는데?
놈들은 반드시 저항할 것.
에? 저항 여부와 상관없이 우선 쏘라는 소리 아니더냐? 그게 맞아?
봐주지 마라.
그게 맞더냐? 아야! 아파! 지금 누굴 쏘는 것이더냐? 아파. 감히 무엄하도다. 어? 무엄 그 자체이니라.
감히 이 몸을 쏴? 반역죄인이라 반역죄. 아니 근데 법은 인간에게 통용되는 건데 개구리한테도 법이 통용되는 것이더냐?
인사면 됩니다.
개구리는 사람이 아니니까 괜찮은 거 아니더냐?
단지 인사가 거친 종족일 뿐일진데.
뭘 인사가 거칠어. 총을 쏘는 게 거친 인사더냐? 다르잖아.
개구리들 이미 인프라 다 박살나서 경찰이랑 판사도 보입사옵니다.
아, 그런 거야? 그럼 그냥 어쨌든 이 몸이 맞는 거잖아. 이 몸이 곧 정의도다!
저의 기억을 떠올리십시오. 내가 정예다.
<laughs>
누가 나를 심판하는가?
녀석들이 있으면 도시의 기강이
이 몸이 곧 왕이고 이 몸이 곧
찾는 즉시 쏴라.
을 선포하셨도다.
법일지언데.
들키지 않게 조심해서 전진하라.
뭘 들키지 않게 조심해서 다 잡아버리면 되지.
개구리는 자기 임무 끝내고
우선 다 잡으면 되는 거 아니더냐. 다 죽여버리면 저항할 것도 남지 않을 것이니라. 다 날려버리면 되는 것이니라. <laughs>
주의해라!
그 한 뜻이 계속 에?
이게 만든 셈이냐?
민간인이 있어?
근처에 민간인 없음!
없대잖아! 왜 거짓말을 하더냐? 그대는 감히 여왕을 기만하러 간지. 아무튼 무슨 무슨 법에 의거의 사형이니라. 사형이야 사형. 일로와! 도망가지 말고 맞서 싸워.
개구리들의 마음도 이해하셔서 원래라면 병터에서 들과
재생하지 말고 일로 오거라. 어? 도망치지 마! 맞서 싸워! 정면으로 오거라 좀.
요약 현재 미치를 국원님은 다 벗은 개구리들을 하고 계신다.
<laughs> 아니 그치만 저 개구리들이 나빴지 않더냐?
저거 냅두면 팔다리 다시
먼저 이 몸을 쐈잖아. 이 몸은 대메레 왕국의 여왕 Mytyl Maerchen이도다. 너희들 같은 알몸 개구리들이 함부로 해도 되는 존재가 아니라는 말이도다.
총도 써주시면 아끼겠사옵니다.
폐하 개구리들은 옷
이리 와!
너무 멉니다.
입으면 질식사옵니다.
아니 그러면 메시로라도 입어. 보기 부끄럽지 않더냐. 메시로라도 입었어야지. 자, 오늘부터 메르 왕국의 국법상 풍기문란죄는 사형인 것이니라. 알겠더냐? 아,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리가 저리가. 아유 징그러. 이 개미들은 아주 아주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것이라. 특히 감히 이 몸에게 산을 쏠려는 저놈들은 죽어 마땅한 것이니라.
징그러 폭탄이 감추며
다 폭사시켜버리겠느니라. 다 폭사하거라. 폭발은 예술인 것이니라. 아야. 아니 왜 자꾸 거기 달라붙는 거야 얘들아? 거기 붙으면 이 몸이 폭탄 못 날리느니라. 좀 떨어져서 쏴봐.
반역자로 간주해도 되지 않겠사옵니까?
아니 그렇다고 아군을 죽이면 점수가 까일 거 아니더냐.
점수가 까이는 게 중요한 것이었사옵니까? 폐하가 분대장이니 아군이 폐하를 따라옵니다.
아, 이 몸이 분대장인 거야?
가까이 오면 총을
이 몸은 돌격대장 할 것이니라. 분대장 말고. 아니라.
사인을 바라는 백성들과 무고한 민간인은 없다며 터뜨리고 계신데요.
아니 사인 아니잖아.
괴물이 땅속에서
땅속에서 나온다. 수가 엄청. 으아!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성주님한테 혼나면 다 그대 탓이니라. 이 나쁜 개미들 이 몸을 소리 지르게 하다니. 다 갖다가 섬멸해야 마땅하도다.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와, 날았도다. 다 포격해버리는 것이니라. 다 빵빵빵 쏴버리는 것이야. 아, 비켜! 걸길리거리지 않더냐! 비켜 좀!
아군 오사요?
쓸어버리는 것이니라.
너의 안전을 지키겠다.
그것도 외계인입니다.
<laughs> 아니, 오사 안 당하고 싶으면 옆에서 좀 빠지라고.
알겠나?
어? 와, 쟤 날아. 와, 막 날라다니느냐. 일로 와봐. 뭔지 모르겠지만 좀 와보거라. 벌레 징그러워하는 거 마냥 다 죽일 수 있으면 괜찮도다. 벌레가 제일 징그러운 부분은 언제 남은 잔당이 있을지 모르겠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 죽일 수 있으면 웬만하면 괜찮도다. 미니언 버스터, 테르미타. <gasps> 섬멸, 섬멸.
지상의 버젓이네.
짱 재밌도다. 이게 뭐야? 처음 겪어보는 도파민. 우와. 우와. 쏠 게 이렇게 많도다. 온 사방을 쏘면 되느니라. 짱이야. 우와.
죽는다니 왜 사람을 좋아하세요?
우와. 이것은 폭력이 아니다. 이것은 불꽃놀이인 것이니라. 대의를 위한 불꽃이니라. 순순히 희생당하더라. 어?